네. 지금 제가 준비한 인물의 결혼의 유무를 한번 맞춰주시겠어요?
응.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네.
음, 네. 불러주세요.
여자이고요.
네.
칠십칠 년
네.
구월 이십팔 일생입니다.
그럼 이 사람 이거 양력 같은데. 그죠?
모르겠어요.
양력이야. 칠십칠 년생은 양력으로 호적을 올리기 때문에. 칠십칠 년생이라 아, 보자. 어, 칠십칠 년생? 그러면 음력으로 구월 이십팔일, 구월 팔월 십육일생이네. 정사생 뱀띠예요?
네.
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칠십칠 년생, 마흔여섯, 사십, 사십육 세, 팔월 십육일. 자, 하나다구요 보십시다. 정사생이 팔월하고 열여섯 날에 태어나면 올해 마흔여섯이 되네. 성씨는 안, 안 가르쳐줘요.
예.
성씨도, 성씨도 모르는 어, 여자는 가슴이 좋아서 정사생이 팔월하고 열여섯 날에 태어난 마흔여섯 살 내리시고 바로 농성 내리소서. 미혼.
어, 네, 맞아요.
결혼 안 했어. 이 사람 보면요, 이 사람은 머리가 보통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어렸을 때 무슨 천재 났다 소리 했을 거야.
아,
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결혼은 안 했다 나오거든요.
네,
미혼으로 나오고 결혼의 유무만 놓고 했다 안 했다?
네.
오십 대 오십인데 그냥 나는 안 했다.
음,
결혼을 못 했다. 바빠서, 하는 일이 많아서, 일이 좋아서.
바빠서? 아,
네. <laughs> 하는 일도 많고 일도 많고. 이 사람은요, 관직에 있으면 좋아요.
아, 네.
관직에 있으면 좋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의 끼라든지 이런 재능으로 봤을 때는 머리와 재능이 결합된 그런 사주예요.
아, 아,
기술. 머리와 기술이 결합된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프로페셔널 할 수밖에 없는 사람.
음,
어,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니까 나한테 물어봤겠지만 이 사주는 굉장히, 근데 감정을요 잘 드러내지 않아요, 이 사람은.
네. 네. 음,
예, 그러나 말을 잘하고 말을 조리 있게 잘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좀 약간 원칙주의, 어?
네.
원칙주의에 입각을 해서 말도 기승전결이 분명해야 됩니다.
네.
이 사람 사고가 그래서 좀 사고가 규격화돼 있는. 그러나 이 속에 있는 끼는 무주, 무궁무진하다. 열면 열, 열수록 판도라의 상자 같은 그런 좀 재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기술과 재능이 결합된 그런 사주입니다. 관에 관운도 있는데요. 음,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연예인이에요? 여기 이, 이 기운으로 봤을 때는 관직이 맞는데.
관직.
어.
아니, 관직은 아닙니다.
관직이 아니야?
예.
아님 말고.
예.
<laughs> 관, 관직도 잘 맞는 사주인데 이 사주는 어 뭐라 그래야 돼? 이 올 기운 자체는요.
네.
올 기운은 조금 비밀이 있어야 되는 사주거든요. 은둔, 비밀 또는 은둔, 어, 뭐 은둔은 아니고 약간 올해는 조금 뭐랄까 내가 많이 얼, 그러니까 마, 말하자면 이 두 얼굴을 가져야 돼.
비밀. 음,
얼굴 변, 변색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막 사, 시기적절하게 상황에 맞춰서 얼굴을 바꿔야 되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사람 얼굴로 이렇게 내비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예.
브라운관이나 어디 뉴스나 이런 데서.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자, 이 사주는 얼굴을 비치면서 말을 잘하면서 기술과 끼를, 재능과 끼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사주.
어,
이 사람 뭐 아나운서인가? 그러면? 브라운관, 브라운관에 나오는데 이 직업은 나는 못 맞추겠는데 머리는 굉장히 좋아요.
네.
공부줄을 갖고 가야 돼, 이 사람은. 공부를 길게 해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어 머리가
음, 두 얼굴이라고 하면 원래 직업이 있는데 또 다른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
시기적절하게 얼굴을 바꾸면서 이렇게 계속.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런 얼굴로 해야 되고 이럴 때는 이런, 그러니까 얼굴, 얼굴을 많이 바꿔줘야 되는 음, 그런 사람이라 이렇게 느껴지고요.
네. 어, 네.
성씨도 모르고 어, 이 기운 자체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분이 보면은 미혼인데 이 사람이 문서 기운, 문서 기운도 있고, 음, 구설, 소문, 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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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 어, 뭔 문서를 잡았다고 하는데 이 사람 지금? 뭘 하나를 더 한다든지 하나를 시작을 했다든지 이런 기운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신중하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신중해야 되겠다. 뭐 기운이 왕성하고 좋다라기보다는 조금 신중해서 아는 일을 벌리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 어, 사 년 전부터는 조금 약간 구설은 있었어.
네. 음, 음,
우선 운기 자체가 사 년 전서부터는 약간은 어, 좋은 기운은 아니었는데 올해 지나고 내년부터는 또 올 가을부터는 괜찮아지는데요, 이 사람.
음.
음, 뭐를 해? 이 사람? 이거 뭐야?
운동선수이고, 예,
운동? 기술과 재능이 같이 결합된 사람인데?
네.
어?
재능도 굉장합니다. 기술.
재능이 그냥 재능이 아니고요.
예.
이 사람은 대표할 수 있는 이 분야에서 우, 최고 우두머리, 최고 일 등.
어, 맞아요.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 이 사람은. 일 등 아니, 뭐 아니면 도예요.
네.
근데 이 사주는 굉장히 사주가 좋은 사주예요.
음,
말하자면. 역마도 많아요.
음,
역마. 그게 뭐냐면은 작은 역마, 큰 역마가 있잖아. 역마가 아주 자잘하게 들어오는 사, 사주가 있고 큰 역마가 들어오는 사주는 외국이지.
네, 네,
외국줄로 기술, 그러니까 그 공부줄을 잡고 있어야 된다는 게, 길게 잡고 있어야 되는 게 뭐, 뭐냐면은 하나의 이 사람의 재능이나 기술을 갖고 길게 연마를 하든, 하듯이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역마 기운이 굉장히 많고 사 년 전부터 한국에 정착을 했나? 외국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사 년 전서부터 한국에 정착을 했는지 사 년 전서부터 이 사람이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하는 그거를 접고, 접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현역이 아니고 양성을 한다든지 뭔 자기만의 뭐를 갖다가 지금 사 년 전서부터 그게 기운이 그렇게 들어왔어요.
맞아요. 네, 네, 네. 어,
뭔가 한 번은 박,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봐.
어,
변화. 근데 이 사람은 역마가 많아서 외국, 외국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만약에 이 기운을 뭐 운동선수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뭐 운동선수의 탑이지 이 사람은.
어, 굉장한, 굉장한 분입니다.
아, 굉장하나 마나 이 사람은 이제 사 년 전서부터 변화가 있었어.
음, 결혼은 언제 있나?
변화.
좀 더 있다가.
아, 더 있어야 돼요?
네.
아,
당장은
몇 번 지나왔겠죠?
그, 네, 네, 있었어요. 있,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 사, 상황이 안 맞아서 연이 안 돼서 그런데 당장은, 근데 이 사람이 자손은 무자사주라 자손은 없지만 어, 이 사람은 결혼을 또 안 하는 사주는 아니거든요.
아, 네, 네.
늦게라도 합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독신으로 뭐 살 것 같지는 않아요. 아주 늦게라도 하는데 지금은 안 보여요.
음,
근데 약간 좀 도화, 핑크빛, 도화 뭐 요런 기운은 있어요. 연애 기운은 있어요. 근데 결혼의 문은 아직 안 보여요.
음,
저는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근데 혼자 살 독신의 사주는 아니에요. 저는 제가 봤을 땐 독신으로 살 것 같지는 않고. 이 사람은 외국 사람하고 잘 맞는데
음. 아, 그래요?
한국 사람보다.
어,
근데 외국인이 잘 맞아요. 본인은 외국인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기운으로 봤을 때는 그게 좋다라는 거지. 외국 사람.
이분은 박세리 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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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근데 머리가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이 관을 쓰고 있어서요.
네,
재능과 기술이 있는데 관까지 있다 이러면은 이 사람은 태극 마크가 있다는 거지. 그지?
음,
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그죠?
네.
어, 어. 근데 사 년 전에부터 뭔가가 이 사람을 변화가 있었다 그래.
음.
어. 근데 이 사람은 뭐 쭉 갈 거예요. 뭐, 뭐 금전으로 잘 사는 거는 뭐 타고난 사람이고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조금 더 결혼을 하려면.
듣다 보니까 이 사주 자체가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좋아요.
제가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주가 뭐랄까 이 별로 굴곡이 없어요.
음,
별로 굴곡이 없고 그냥 쭉 가는 사람이에요. 그냥 한 길로 쭉 가고 금전은 따라 붙을 대로 붙어서 쓰고 남 뭐 못 써. 그래서 그 못 쓰고 죽어 이 사람은.
음,
그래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러면 아주 좋고, 어, 이 사람은 그게 그게 잘 되는 사람이에요. 얼굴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이때는 이렇고 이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환경에 적응이 아주 좋은 사람.
음,
두뇌가 좋아서. 근데 이 사람 속 알긴 좀 어려워요. 비밀이 많은 사람.
음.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